이번 시간에는 땅콩의 놀라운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땅콩 자주 드시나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이 작은 견과류 안에 숨겨진 놀라운 건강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하루 한 줌의 기적이라 불리는 땅콩의 효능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 놓치지 마세요. 먼저 땅콩은 견과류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콩과 식물입니다. 다시 말해 식물학적으로는 콩과에 속하지만 영양학적으로는 견과류처럼 분류돼요. 땅콩 백 그램에는 약 오백육십 킬로칼로리, 그리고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비타민 E, 마그네슘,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효능. 바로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땅콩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또한 땅콩 속 레스베라트롤 성분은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두 번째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땅콩에는 비타민 E, 폴리페놀, 그리고 아까 언급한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해주고 노화 방지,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피부 탄력과 주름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니 뷰티에 관심 있는 분들도 눈여겨보셔야겠죠? 세 번째는 의외로 다이어트에 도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땅콩은 칼로리가 높은데 무슨 다이어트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땅콩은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간식으로 군것질 대신 소금 없는 구운 땅콩 한 줌을 먹는 것만으로도 식욕 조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효능은 두뇌 건강입니다. 땅콩에는 비타민 B군, 콜린, 레시틴 등이 들어있어 뇌세포 활성화, 그리고 기억력 향상, 집중력 강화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학생들, 직장인, 특히 노년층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혈당 조절입니다. 땅콩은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품이에요. 식후 혈당 급상승을 방지해줘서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땅콩 속의 마그네슘은 인슐린 기능을 돕는 미네랄로 주목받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 땅콩에 함유된 아연과 마그네슘, 칼슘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활성화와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들이나 갱년기 여성에게도 유익한 간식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땅콩을 먹을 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어요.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칼로리 과잉 섭취로 이어질 수 있고, 소금이나 설탕이 많이 첨가된 가공 땅콩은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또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절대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약 한 줌, 이십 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땅콩, 정말 작은 슈퍼푸드 맞죠? 하루 한 줌의 땅콩이 여러분의 심장, 두뇌, 면역력까지 모두 챙겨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